잠깐만, 얘들아. 아, 야씨. <laughs> 얘들아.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밤이 돼가지고 제가 밤에 제 시간에 못 돌아왔기 때문에 쟤네들이 생긴 것 같은데, 아, 괜찮습니다. 예. 노멀 난이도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죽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어요. 자, 돌아왔고요. lockpick 한 개 더 있어야 될 것 같고, 이러면은 이거 만들고 지금 오늘 할 게 되게 많습니다. 중구경 탄창 2개를 팔고요. 그 다음에 샷건 탄환과 권총 탄환을 사야 되고요. 일회성 권총도 팔아버리겠습니다. 이걸 팔고 권총을 계속 장전해 쓰면 되니까. 그 다음에 알약 팔고, 팔 게 지금 산더미 같이 있어요. 그리고 됐어. 오히려 온 게 잘 된 거야. 왜냐면 헝겊을 여기서 공수를 해가지고 봉대를 좀 만든다든가 그럴 수 있기 때문에 요거 2개, 요거 팔고, 그 다음에 요거 팔고, 고기, 자, 요렇게 팔면은 무려 420원이 오르죠? 이거랑 그 다음에 어디 보자. 뭐였죠? 소구경 탄창이죠? 소구경 이거. 요거를 사고 100원 좀 아깝다. 그 다음에 샷건 탄환 이거 사고, 이렇게 두 개 산 다음에 이게 인벤 업그레이드템이에요. 450원짜리. 저거는 나중에. 그리고 보니까 도끼는 대체 언제쯤. 자, 헝겊 삽니다. 헝겊. 그리고 또 필요한 게 성냥 지금 있겠지? 성냥 안 사도 되겠지? 요렇게까지만 사면 될 것 같아요. 당분간은. 됐어. 이렇게 일단 사고. 자, 그리고 요리부터 하겠습니다. 아, 역시 이거 고기 그거네. 그냥 일반 개고기. 저건 못 쓰니까 됐고. 그 다음에 이거 팔 거고, 헝겊. 자, 헝겊으로 붕대를. 그리고 문제가 알코올이 없네요. 알코올이? 나 알코올이 분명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그걸 제가 뭣도 모르고 팔 때 다 썼나봐요. 알코올이 되게 중요한데 그걸 다 판 것 같은데, 내가 볼 땐. 철사? lockpick은 역시 철사죠? 철사는 lockpick. 알코올이 있어야 그 배를 부를 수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내가 썼나봐, 뭣도 모르고. 그래서 조금 그래요. 이거 엔딩 있습니다. 예. 퀘스트를 하고 막 그러다 보면은 언젠가는 엔딩이 나오지 않을까. 자, 갑시다. 가자, 가자. 요번에는 확실히 해보겠습니다. 일단 시체부터 찾아야죠. 아, 이 위에서, 저기 위에서 문댔구나. 아, 이거 이상한 데 있었대. 이상한 데 죽었네. 진짜. 집 위에서 쓸데없이. 벌써 들려? 총 들까? 제 도망치다가 독버섯 밟은 그런 지역도 보이고요.
내가 이 근처 어딘가에서 죽었죠? 아, 저거 껍질 먹고, 아, 그 버리자 저거. 이거 거대한 구멍. 그렇기 때문에 여기 위쪽 껍질로 그 방어형 아이템을 만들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데, 트럭 잔해. 트럭이 잔단 말이죠. 트럭 잔해. 트럭 잔해? 네, 트럭 잔해. 저기 있다. 아, 장전 안 됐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시만요. 잠시만요. 삽, 삽, 삽. 됐어. 반띵 됐어. 삽. 좋아요. 시체. 이상한 고기, 활력제. 비싼 것들이죠, 둘 다. 저런 녀석 PC 잡아야 돼요. 저게 잡기 어렵기 때문에 이럴 때 잡아야 돼. 네, 삽이 좋긴 합니다. 그리고 1번 장전은 인벤토리에만 있으면 되나? 아, 되네. 쩐다. 이거 좋다. 매우 좋다. 오늘 좋은 거 배웠다, 진짜. 자, 올라갑시다. 올라가자. 삽 들고 하자. 저 촘피란 녀석, 저 녀석이 진짜 세더라고요. 뭐야? 뭐니? 방금 난 들었다. 나와라. 썩 나와라, 야 임마. 가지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라고. 내가 들었어, 임마. 들었어. 니 으르렁 대는 거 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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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잠깐만, 잠깐만. 잠깐 진정해, 진정해. 이상한 고기 좋습니다. 붕대는 좀 이따 쓸게요. 자, 올라가면서 챙길 거 챙기고, 아까 시체 회수하고 그 안에 있었던 촘피 같은 거 다 잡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원래 동물을 약간 이 달래는 말투, 예, 그런 걸로 다루는 게 중요합니다. 제가 또 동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동물을 사랑하는 사람이라. 뭐야? 한 마리 더 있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가지마, 가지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아. 일로와, 이 자식아. 자, 삽 다 썼어요. 수리해야 돼요. 병이랑 헝겊. 그리고 무기 좀 바꿉시다. 무기를, 아, 그 판자가 없어가지고 총과 칼밖에 없는데 이러면 빨리 시체 회수를 해야겠네요. 위쪽 가서. 나무 판자, 못 박은 나무 판자를 얻어야 돼. 얻어야, 그래야 당분간 버틸 수 있겠어요. 자, 올라갑시다. 동물을 사망한다고요? 상자. 여기서 락핏 일단 쓰고. 자, 알콜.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가솔린이 2개나 있네? 고철도, 아씨, 얻고 싶은데.
어디서 나는 소리야 여기. 이 근처에 원신이 하나 더 있나 본데 원신 정도는 뭐 별거 아니니까 그냥 무시하고 갈게요. 아, 돌! 돌 좀 버려놓자. 그래, 돌 버리자. 아까 그걸 다시 주스러는 안 가겠는데, 아, 내가 이거 만드는데 알코올 다 썼다. 아, 돌도 이거 쓰자 그냥. 써. 지금 있는 알코올은 붕대 업그레이드 하는데 쓰지 않고 나중에 벨 쓰는데 쓰겠습니다. 아까도 말했다시피 제가 오토바이 벨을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저걸 사용하면은 무슨 이상한 상인 같은 게 오는데 그 상인한테 알코올을 주면은 다른 창고에서 아이템을 옮겨올 수 있다 해요. 그래서 저게 되게 좋은 아이템이라고 하더라고요. 돌 데미지 얼마나 되죠? 제가 돌을 써본 게 어미돼지한테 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데미지 판단을 못 하겠는데 괜찮다 싶으면은 무기로 쓸까? 아, 여긴 너무 어두워. 아, 저는 강아지를 사랑합니다. 예. 오해입니다, 오해. 저는 동물이란 동물은 다 사랑하고 강아지도 사랑하고 오해가 있으신 것 같습니다. 횃불이 꺼졌다. 횃불을 이럴 때를 위해서 만들어왔죠. 그리고 인벤토리를 어차피 줄이기 위해서 좀 팍팍 쓸 거였기 때문에 이렇게 갈아가면서 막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파밍 자리가 필요해요. 버섯 안 밟게 조심하고. 저 뭐냐? 아, 저거 너 잘 걸렸어. 너. 나의 칼을 받아라. 이 짜식아. 왜 안 죽었어? 일로와, 일로와. 아, 뒤에 개도 있나봐. 아, 잠깐만. 잠시만, 잠시만. 자, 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너한테 총 쓰긴 아깝단 말이야. 아, 씨, 꼬였다. 이거 일났다. 아, 야, 일났다, 일났다. 뭐야, 세 마리야. 잠깐만, 잠깐만. 자, 네 마리. 아! 야, 미친, 이거 협공하네, 이제. 미치겠네, 저거. 아. 야, 네 마리 맞습니까? 저거는 진짜 못 들어. 저거는 뭐 샷건이 빵빵한 상태 아니면 저건 진짜 안 돼. 일단 온 김에 경험치 쌓고 이상한 고기 넣어서 쌓고 그 다음에 가솔린 놓고. 좋습니다. 가솔린 때문에 안 그래도 자리가 좀 골치 아팠는데 잘 됐고. 야, 근데 하필 또 붕대를 다 잃었어, 씨. 하필 딱 그거를. 그리고 알코올도 잃었어. 알코올로 써가지고 어떻게 좀 불러서 가면 좋겠는데 알코올 다 잃었고 붕대 다 잃었고 딱 핵심 아이템만 다 잃었네. 말도 안 돼. 개사기. 어떡하냐 이러면. 이 못 박은 판자라도 갖고 가자.
야, 이거 딱 중요한 아이템만 다 잃어가지고 큰일 났네. 일단 가자. 아, 돌! 그래, 돌! 돌 갖고 가, 돌 갖고 가, 돌. 비상무기다. 갑시다. 아, 이러면 안 되죠. 재수가 없으려니까 저렇게 4마리가 덤비네요. 말도 안 되게 진짜 4마리인 저건. 거기다 참피가 2마리였잖아요? 촘피였나요? 어쨌든 촘피가 2마리나 됐었기 때문에 저 정도는 진짜 샷건 아니면은 저걸 컨트롤로 이기는 사람 별로 없을 거야 아마. 가자. 자, 여러분들은 무료 갓겜 다크우드를 보고 계십니다. 아주 갓갓게임입니다 이거. 조심해서. 네, 알약은 나중에 팔라고, 아니 여차할 때 쓸라고 지금 붕대가 없기 때문에 챙겼어요. 챙겼나요? 챙겼네. 붕대 대용으로 시체 회수 제대로 못하면은 저걸로 때우고. 다크우드에 이거 무료입니다 여러분들. 물론 뭐 개발자에게 후원해주고 싶다 그러면 스팀에 사도 되는데 개발자가 무료로 배포하고 있기 때문에 무료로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통나무 같은 거 탐색해보면서 임시 무기 돌들을 좀 챙겨서 가도록 하겠고요. 제발 달리기 업그레이드 좀. 제발. 아, 무료로 하면 금방 나가 떨어진다고요? 그래요? 돈 주고 사서 해야 된다고? 약간 그런 거 아닌가요? 헬스장 돈 내고 끊어놓으면은 돈 아까워서라도 다니는, 그냥은 공짜면 안 다니는데 한 3달 결제해두면은 돈이 아까워서라도 다니는 막 그런 건가요? 자, 여기가 무려 4마리가 저에게 덮친 그런 곳이라서. 그리고 칼 떨궜죠 지금. 칼이 그래도 한 마리 거의 즉사까지는 갈 수 있어서 쓰는 게 좋을 텐데, 이게 또 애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막 떨어져서 이런데 한 마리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각개격파를 할 수 있으면 또 해주는 게 좋고. 상자 있었네. 락핏도 날렸지 아까. 락핏을 아까 다 떨궜을 건데 역시 이건 나중에 열자. 그리고 거의 다 왔지. 좀만 더 올라가면 나올 건데. 내 시체인 줄 알았잖아 이거. 뭐야, 살아있어 너? 어어 씨, 아. 야, 씨, 독 걸렸잖아. 아.
저런 페이크 너무 싫습니다. 자, 저의 시체는 대체 어디 있는 거죠? 이쯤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자, 조심해야죠, 이 주변. 일단 lockpick부터 쓰고 오겠습니다. 또 위치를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가서 쓰고 올게요. 그리고 붕대, 아, 아까운가? 하나만, 아니야. 아껴. 저는 아껴 쓸 줄 아는 사나이. 자, 요 근처였죠? 얘한테 오기 전에 여기. 이걸 사용해서 lockpick. 자, 상자 안에는 알코올과 알약과 소구경 탄창. 기가 막히네요. 좋습니다. 한 번 더 장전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칼 장전하자, 칼. 지금 칼이, 아, 칼은 저 위시체구나. 자, 2시입니다. 빨리 가야죠, 이제. 여기까지 달려야 합니다. 사냥꾼의 집. 아, 사람 살려요. 살려주세요. 놔줘요. 놔주세요. 놔주세요. 아, 씨, 왜 저런 걸 밟어. 아, 나 진짜. 자, 붕대. 아, 몹한테 박혀있어. 오케이. 좋습니다. 아, 거지 같은 거 밟았어요. 횃불. 내가 해체해주마. 저런 거를 몹이 밟고 있는 상태를 딱 내가 마주쳐서 그 몹을 마무리 시켜야 되는데 저걸 내가 <laughs> 밟으면 왜 저기 있냐. 자, 밟죠? 여기서 한 마리씩 이런 데서 잡아야 돼. 이런 데서. 와봐. 다 어디 갔어? 이 자식들아. 더 어디로 토꼈어? 없잖아. 피만 있고. 뭐야? 설마 걔랑 걔네랑 싸울 수 있을라나? 그 야만인이랑 걔들은 적대관계거든요? 그래서 둘이 싸우는데, 근데 아까 그 촌피랑은 어떻게 될라나? 지들끼리 좀 싸웠으면 좋겠는데. 뭔가 소리가 나죠? 저 뭐냐? 걔야? 저 방금, 아, 덫. 이 덫은 냅두다가 제가 여차할 때 사용하겠습니다. 그러게, 아, 내 칼 몸에 박은 상태로 갔나? 어디야? 어딘데?
와봐. 덫도 있고 밝은 데로 끌어서 싸우면 되는데 어딨어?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또 내가 인벤, 야, 씨. 인벤 딱 보는 사이에, 아, 일단 삽. 아, 잠깐만, 잠깐만. 와봐. 아주 야비합니다. 아우, 씨. 아, 야, 큰일 났다. 아우, 씨, 큰일 날 뻔했다. 인벤 살짝 보는 사이에 내가 유인할 고기 있나? 한번 찾으려고 잠깐 보는 사이에 또 급습을 당했어요. 고기. 일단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마리씩 잡아가면은 결국엔 다 없어지기 때문에 원활한 파밍이 가능해집니다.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자, 이거. 이거. 아씨, 뭐야, 날렸어. 아, 이거 왜 이렇게 사거리 짧음? 삽, 삽, 삽. 너 뒤졌어, 너. 야, 이 자식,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아, 좋습니다. 아, 촘피. 촘퍼구나. 촘퍼. 잘 잡았고요. 이상한 고기. 비싼 아이템이죠, 역시. 이거 부패하겠다. 이거 빨리 갖다 써야 되는데. 약을 쓸 때가 됐나? 약, 활력제. 그래, 활력제를 사용하자. 다 찼구나, 피. 그러면은, 고철 버리긴 아깝고, 돌은 10개나 있으니까 무기로 여차하면 쓸 거라서. 근데 돌을 버리는 게 낫겠다. 돌 버리고 돌을 주웠네요. 어쨌든 지금 부패하기 전에 고기가 있어가지고 그거 빨리 써야 될 것 같은데. 자, 가겠습니다. 아, 통나무는 안 돼. 그거는 저의 자산입니다. 자, 좋아요. 5시기 때문에 빨리 회수해서 그냥 돌아가야 될 것 같네요, 이제. 회수만 해서 돌아가겠습니다. 시간이 없어서 빨리 회수해야 되는데 넘어갈 수 없네. 6시가 곧 돼요, 이제. 빨리 해야 돼, 빨리. 이 안에 있나? 잠깐만, 어디야? 이 밖에 죽었나? 나 어디서 죽었어?
내 시체. 시체야? 시체야 어딨니? 참 다른 거 조사할 새도 없어. 스킬, 스킬, 스킬. Runner, runner, runner. 난 너보다 빠르다. 자, 집에 가겠습니다. 자, 집이 최고죠. 예, 집 나가면 개고생입니다. 집이 최고이기 때문에 저는 집의 소중함을 아는 사람이라서 결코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고 집이 너무 좋아서 I like 집. 아, 제발 한 마리 따돌리니까 한 마리 또 있어. 자, 집이 너무 좋아서 집으로 가겠습니다. 빨리빨리. 어차피 인벤토리 다 차서. 아, 뭐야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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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짜, 어디 있어? 이 아이, 잘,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어두워. 너무, 너무 어두워. 이 자식아. 아, 너 때문에 내가 개고생했다. 자, 통나무. 예, 저의 자산 따위 필요 없습니다. 통나무로 버리겠습니다. 통나무 버리고 빨리, 빨리 고기 가지고 빨리 가자. 자, 좋습니다. 어디야? 한 일주일 맞겠지? 가자, 가자, 가자. 자, 빨리 집으로. 횃불 켜고 빨리 빨리. 자, 7시 10분입니다. 8시 전까지 무조건 돌아가야 돼요. 아, 여기 아까 거기다. 그 나무 우거진 그 장소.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살 수 있어. 괜찮아. 좀만 더 가면 돼. 괜찮아. 근데 이거 nightmare 난이도로, 아, 나 죽겠다. 이거 독 데미지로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남의 난이도로 깨는 사람은 진짜 미친 실력이겠다. 자, 저는 죽지 않습니다. 이렇게 잘 뿐이에요. 예. 졸려서, 예, 제가 좀 졸리더라고요. 잠깐 쉬는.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무료 갓게임 다크우드를 보고 계십니다. 잠깐 졸려서 이제 휴식을 하고 다음날이 됐습니다. 야, 다음날 됐고요. 바로 오븐에 요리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고기 요리하고요. 그리고 수리를 많이 해야죠, 이번에. 일단 작업대부터 가서 삽수리는 하지 않아도 되겠네? 잠깐만, 그러면은 요것도 안 해도 되고.
자, 여기서 점수가 많이 있잖아요. 이거 가지고 사야 되는 게 헝겊, 그리고 알코올도 파는 거 있으면 사고 싶은데 없나요? 없고요. 그리고 샷건 탄환과 소구경 탄창 요렇게를 사고, 못 고철도 좀 사긴 사야 되는데 고철 조금만 나중에 곰덫 만들 때 써야 되긴 하니까 조금만 사고, 이제 슬슬 못도 살 때 되지 않았나? 자, 요렇게만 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역시 집에 빨리 오는 길은 길거리에서 자는 거죠. 예. 아, 근데 또 중요한 것만 떨궜네? 알코올 떨궜네 또. 이걸로 붕대 만들고, 그 다음에 횃불 한 개 더 만들고, 곰덫 한 개만 만들어 갈까? 무려 3개나 드네. 이게 삽 꽂히는데 필요하니까 저거는 애끼겠습니다. 애껴 애껴. 철사, 고철, 못, 썩버. 요렇게 챙겨서 가자. 자, 가보겠습니다. 예, PC게임입니다. PC게임이고 무료로도 할 수 있고 사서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하든 여러분들의 자유. 다시 한번 파밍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근데 진짜 컨이 어려운 것 같아요. 물론 뭐 제가 못하는 것도 있는데, 아니 껍질 받아가지고, 뭐야, 껍질 받아서 모기 좀 만들고 싶은데, 아니 갑옷. 안녕? 죽을래? 고마워, 잘 쓸게. 뭔지 몰라도. 헝겊과 돌 좋습니다. 헝겊으로 붕대를 만드는데 나중에 쓸 수 있겠죠? 좋아요. 터렛. 아, 네, 오늘도 시체 찾으러 갑니다. 아, 이 게임 하면서 대부분의 시간을 시체 찾는 데 쓰고 있어요. 제가 실력이 없다 보니까 한 두 묶음 처리하고 죽어서 시체 찾으러 가고 또 두 묶음 처리하고 막 그런 식으로 점차 줄여나가면서 한 지역 점령하고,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체를 찾는 데 걸리는 시간이 많이 드네요. 아, 네, 다크우드라고 검색하시면 나올 겁니다. 검색하시면은 개발자가 배포한 무료 버전도 있고 나오실 거예요, 아마. 이게 곰덫을 설치한 다음에 거기다가 먹이를 넣는 거, 그게 제일 편하게 잡는 방법인데, 지금까지 팔던 고기들 있잖아요. 그거를 쓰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인데 제가 지금까지 안 쓰고 있었거든요. 그런 것도 이제 슬슬 해줘야 됩니다, 사실.
근데 너무 그냥 그냥 싸우고 있었는데 지금까진. 붕대 한 개 만들어 갑시다. 또 어차피 떨굴 것 같긴 한데 만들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과연 이 게임의 엔딩은 뭘까? 나가면은 막 그런 거 아닐까요? 레지던트 이블 때처럼 사실 나갔는데 아포칼립스 상태여가지고 꿈도 희망도 없다 막 그러면서 끝나는 그런 거 아닐까? 자, 폐 집터. 요번엔 이 왼쪽으로 한번 돌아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뭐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삥 돌아서 올라가 보고. 총 한 발 남긴 했는데 충전하고 싶다. 여차할 때 또 충전 못할 테니까 지금 하고 싶다. 상자 있었던 것 같은데 방금? 역시 lockpick 없지? 없어, 없어, 없어. 아, 일단 위치 기억해 놓읍시다. 여기에 상자 하나. 아까 봤던 것 같아요. 요쯤 어딘가에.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이게 또 이러다 보면은 언젠가는 끝나요. 좀 반복 과정일 뿐. 어? 이거부터 찾으려고, 예. 저거부터 찾으려고 제가 위로 먼저 가고 있는 거죠. 예, 저의 마음 다 아시죠? 좋습니다. 위 거부터 찾고 돌아오면서 챙기는 거죠. 통나무도 죽고. 몹은 리젠이 되긴 되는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거의 안 되는 것 같고 약간 약한 거 들깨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만 살짝 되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 센 것들과 중요한 것들은 대충 처리를 해두면은 그 뒤에는 안 나오더라고요. 잘 써먹은 덫 회수하고 이제부터 문제지. 여기서 이 횃불 일단 처리 다 하자. 다 써버리자. 씨.
자, 아까 따돌린 거 하나 여기 있겠죠? 여기 어딘가에? 조심. 사주경계. 사방이 적이다. 조심하자. 저 시체가 부지 내부가 아닌가? 이런 데 있나? 저기 덧 있다. 이거 좀 어떻게 치울 수 없나? 아씨, 파밍할 때는 아닌데 지금 시기가. 아, 안 밀려. 끌기 되나? 아, 끌기 안 돼. 일로 들어갈 수 없다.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상고기. 오케이. 얘 처리했고. 아, 아닙니다. 잠들다녀. 아, 그러지 않습니다, 전. 간단한 컨트롤만 해주면은 잡을 수 있는 거를 제가 잠에 빠지겠습니까? 설마. 어어? 어? 오씨, 한 마리 더 있었어.